지금부터 우리 집들의 봄꽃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화사한 봄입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보랏빛 야생화예요. 눈 속에서 핀다는 복수초, 제일 먼저 피었습니다. 다음은 매화입니다. 풍성한 매실을 제공해 줍니다. 겨울을 지난 베란다 봄꽃입니다. 아름답죠? 이제 텃밭으로 가볼까요? 자두나무 꽃입니다. 봄의 전령 개나리꽃, 사이좋게 핀 수선화, 겨울을 지나고 탐스럽게 핀 군자란과 새로 구입한 호접란입니다. 우리 집 화단의 안방마님 돌단풍입니다. 작년에 심은 앵두 꼭 일 년이 지났습니다. 매년 꽃만 피고 열매를 보지 못한 복숭아입니다. 올해는 볼 수 있을까요? 올해 새로 구입한 호접란과 매발톱입니다. 정말 아름답죠? 작년에 심은 꽃잔디가 올해는 정말 아름답게 자랐어요. 그 옆으로 흰 꽃잔디입니다. 봄의 여신 유채꽃과 그리고 민들레 꽃입니다.
수가 없죠. 이 사랑이
이 꽃은 작년에 심었는데 꽃 이름을 몰라요. 아는 사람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 이제 곧 꽃을 피울 작약과 매발톱입니다.
베란다 다육이 앙증맞죠? 다쳤다가 새로 올라오는 라일락과 그리고 모과나무입니다. 작년에 정말 많은 모과를 주었습니다.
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
원래 새로 구입한 체리와 그리고 소나무입니다.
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
출근길에 만난 제비꽃과 민들레 군락지입니다. 정말 아름다운 꽃잔디 동산입니다. 이제 곧 거리를 붉게 물들일 영산홍입니다. 이미 피고 진 목련, 뭐니뭐니 해도 화려한 벚꽃이 최고죠. 북진의 제방길 벚꽃 숲입니다. 여기까지 봄꽃 이야기를 엮어봤습니다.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다같이 재미있게 배워가요.